오, 완전 완전 많아. 항목이 이렇게 많은데 이걸 다 하라고요? 어떡해. 태연 씨 이렇게요? 진짜? 아, 내가 또 프로페셔널하게 또 색깔 한번 해줘야지. 차감 선생님이 돼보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누가 때렸어? 아이고. 여기는 일단 전체적으로 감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랑 감성이 잘 맞아. 엄청 빈티지하고 막 이런 거 너무 좋잖아? 아, 이거 어떡할 거야. 아, 멋있어, 멋있어. 일단 오면서는 블로그를 살짝 봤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기대는 안 했는데 근데 뭐 요소 요소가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되게 설레긴 했거든요. 근데 딴 건 다 모르겠지만 일단 제부도 바닷길 쫙 떨어졌을 때 물이 하나도 없는데 그 길이 너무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오면서부터 설렘이 빵빵. 설렘 지수 몇 점 정도 줄까? 9점. 아, 너무 많이 준 것 같아. 아, 점수가 후하다. 아까 처음에 프런트 딱 들어갈 때 웨이팅이 좀 있었어요. 그거 말고는 특별히. 아, 그리고 우리가 3명이라고 한꺼번에 체크인을 해야 되는데 이 설명하기 귀찮잖아요. 또 오고 또 오고 그러면 약간 빈정이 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엄청 친절하게 설명 잘해줬어. 프런트 점수. 프런트 한번 보실래요? 잘 프런트 남겼어요. 여기서 아까 체크인을 한 공간인데요.
텐트 특성상 방음이 안 되다 보니까 블루투스 스피커 근처 떠드는 거 지양해 주셔야 되세요.
와, 일회용 비품 여기 쫙 있고. 아, 너무 가져가는 게 일하시는 분들 거네? 수건 더 필요하신 분들도 가져가도 된다고 써져 있네요. 와, 이런 것도 써도 되는 건가? 오. 프런트 감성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여기 이거 찍은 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대박. 분위기 있잖아, 분위기? 뭐 아무것도 없어요. 흐르는 영상은 없지만 이 사진 자체 너무 멋있지 않나? 뭐 아님 말고. 아니면 어쩔 수 없지 뭐. 내 감상이 아닌데 어떡할 거야. 캠지기의 매력 지수. 아까 나한테 응대도 잘해줬어. 8점. 시설물 관리 상태. 관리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이불에 모든 실밥들이 다 터져 있고 그런 게 있어. 그렇지만 뭐 전체적으로 시설물 관리는 이렇게 비도 오고 눈도 오고 사시사철이 있는 대한민국의 캠핑장 관리를 이 정도 했으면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거는 7점을 주겠어요. 이용 규칙 정확하게 알려줬어. 규칙도 나쁘지 않아. 10점. 아, 우리 얼마 줬어요? 21만 원! 3명에 21만 원, 무한리필, 목살, 상추, 된장, 밥, 소세지, 새우. 21만 원? 비싸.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 낼만한 것 같아요. 근데 평일이잖아. 주말도 아니고. 좀 비싸긴 하네. 그러면 객실을 보러 가실래요? 성일게요, 성에. 여기 간단하게 테이블도 있고, 그리고 솔직히 안쪽 시설은 아주 매력적인 게 많아요. 진짜 많더라고. 일단 내부 시설의 크기는 엄청 조그매 보여요. 근데 사실 이게 복층이 있거든요. 여기 계단으로 이렇게 따다다 올라가면은 짜잔! 여기 위에는 엄청 커다란 곰돌이가 있는 공간이 따로 있답니다. 그리고 지금 침대도 하나 있고, 크기는 난 솔직히 아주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어. 괜찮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머리를 너무 잘 썼어요. 이 그물망을 통해서 공간을 답답하지 않게 넓혀놨단 말이죠. 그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내부 시설 크기는 내가 아주 후한 점수를 주겠어.
근데 내부 시설 상태는 전기장판이 라인을 촘촘하게 안 깐 거, 그거 빼고는 괜찮아요. 뭐 위생 상태도 봐야 되겠지만 내부 시설 상태 7점. 옆객실과의 거리 이게 좀 좁아. 그래서 큰 소리도 못 내고 블루투스 스피커도 못 쓴다고 하지만 방해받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한 7점? 주차 편의성. 뭐 이거는 주차장이 코앞에 있을 거라고 예상하진 않았어요. 오케이. 와, 평가 엄청 많이 했어. 태연씨, 우리 항목 좀 줄입시다. 줄입시다.
Nope.